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음식은 좋아하나요? 무슨 한국 음식 많이 드시는지? 음식, 한국 음식은 먹어본 적이 있어요?
네, 저는 김치, 김밥, 불고기 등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을 먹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예수는요, 그 전에 나와 한국 음식 관심이 많다고 했는데 혹시 한국 음식 자주 먹어요?
사실 한국 음식을 가끔 먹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음, 치즈 비빔밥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러분 어때요? 오늘은 우리 쉽게 만들고 인기가 많은 한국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김밥죠?
네, 맞아요.
그럼 지금 시작할까요?
네.
마트에 도착했어요. 바로구나. 어, 지금 우리가 재료를 사러 갑시다.
자, 지금 김밥 만들기 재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맛있는 김밥 만들기 재료는 밥, 오이, 당근, 계란, 소시지, 게맛살입니다. 그리고 김이 꼭 있어요.
지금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김밥 만드는 법이 어렵지 않아서 걱정하지 마세요. 자, 같이 학습.
김밥 말 때마다 김 한 장 필요해요. 먼저 김 위에 밥을 놓으세요. 그리고 밥 위에 오이, 당근, 날카라고 소시지를 놓습니다. 다음은 여기에 여러분 좋아하는 참치나 게맛살 놓으세요. 저는 게맛살로 하겠습니다. 모든 재, 재료 놓았으면 이제 말아주세요. 마지막 김밥 작게 한 입 크기로 잘라요.
여러분 어때요? 정말 간단하죠? 예쁘게 만드실 수 있길 바랍니다.
네, 맛있게 먹어야죠.
여러분, 성공 기원합니다.
네, 안녕.
안녕!